오! 야, 그거 뭐야?
10대9!
뭐야, 최세!
우와, 야, 이 서브가 끝나도.
야, 예담아, 박쌤이 받아야 니네 좋은 거야. 왜 네가 자꾸 받아?
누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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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야.
자기 받고 싶었겠지? 자꾸 때리려고.
아, 이거에서 포인트 냈잖아.
투투.
끝났어. 너무 눌렀어.
감독님.
대박, 대박.
아니, 받아줘.
여긴가?
아, 아직이야, 아직이야, 아직이야.
대박.
언니 해줘, 해줘, 해줘. 언니 이거 봐요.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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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아, 뭐야 너.
아니, 타임이야.
아, 됐어 됐어. 아니, 빵꾸나. 아, 망했어. 아니, 할 수 있어.
힘내나요? 와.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쌤, 진짜. 영은아, 영은아, 없어, 없어. 쌤. 영은아, 마이, 마이. 아, 내 붙인다. Oh my god, oh my god. 아! 아니, 이거 됐다. 헤헤헤헤.
없다 했는데 있어. 맹구 저거. 니가 그렇지?
여기 이겨라, 여기 이겨라! 여기 이겨라, 여기 이겨라! 아무나 이겨라! 와, 우수민!
멋있다.
영혼이 1도 없네. 거짓말이야.
거짓말이야.
노래가 왜 이래?
대리님 좋아. 내 모자 대리님 거.
오. 우와. 우와.
오, 감독님. 장난 아닌데.
머리 왜 잘랐어요?
그냥 묶기 귀찮아서. 머리 말리기도 귀찮고.
어, 저.
야, 결승. 남자애들은 잠깐 쉬었다 하지. 힘들지.
우리 결승 한번 찍었어?
네.
우리 결승 한번 찍었어?
결승하는 거?
우리 결승 찍었어? 결승 올라왔잖아, 나.
아, 찍었죠, 찍었죠.
찍었어, 찍었어.
예. 선생님 열심히 하는 거 찍었죠.
나한테 준대. 거기 준비, 거기 준비.
언니 괜찮아?
투원, 투원, 대영이 투원.
언니 괜찮아? 짧게 줄게요. 죄송해요.
대영이 투원.
너무 길게 줬지?
아, 이제 쉽게 봤네. 자, 영어 연타, 연타. 헤이.
네, 고생한다, 고생해.
연습 있어요, 결승도. 네.
좋아, 좋아.
말말말. 오케이.
오케이.
세게 온다 이제.
잘해, 지난다.
나 여기서 저기까지 언제 가냐? 아니, 안 돼. 왜? 아니, 바로 이렇게 하면
싸우지 마, 싸우지 마.
5-4 역전.
아, 네, 따라오세요.
야! 블로킹해, 블로킹해! 살살 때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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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야야야야야! 일단!
야야야야야!
올려 올려 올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오!
돌려치기입니다.
욕이 나왔네요.
지지.
누구 거예요?
지지 몰라요. 누가 버렸어.
시상식을 하겠습니다. 먼저 8위부터 하겠습니다. 8위는 박정아, 안예림, 김민정. 자, 상품 전달합니다. 7위 배유나, 이윤정, 최성민. 자, 6위는 정영호, 이예림, 윤유림. 오, 이렇게 하고. 자, 5위 백이훈, 우수민, 정성훈. 축하드립니다. 자, 4위는 아깝게, 너무나 엄청난 투혼을 보여줬지. 정대영, 문정원, 최인혜. 오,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커?
영훈이 여기 있는데.
자, 3위는 박종익, 이예림, 이예담, 박주. 빨리 와. 대신 받아, 내 것 대신. 이따 줘. 자, 2위 이효희, 이현수, 조영아. 오,
오, 예!
고생했어, 고생했어. 자, 오늘 우승팀 김종민, 임명옥, 이상현.
야, 이거 정말, 네, 오늘 MVP지. 계속 고생해준 전새얀 심판상. 고생했어, 고생했어. <laughs> 고생했어. 계속 저기서 혼자.
얼굴 빨개져, 얼굴 빨개져.
연예인이다. 연예인이다.
얼굴 빨개졌어.
정말 뭐 여기도 고생했습니다. 시상 뭐야 여기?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대표로 1등 소감, 우승 소감.
1등 소감요? 감독님 때문에 화가 날 뻔했는데 내가 참았지. <laughs> 아니, 장난이고. 감독님 잘했어요.
왜 박상 그거 왜요?
감독님 이악 물고 했어요. <laughs> 감독님이 예전에 진짜 더 잘하셨거든요.
맞아.
근데 체력이 딸려가지고 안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감독님이 잘해주셔가지고.
맞아.
이대리 1등 세리머니 없나요? 바다에 뛰어들고 이런 거?
와우.
아, 그런 장면이 하나도 없네.
와우.
기대할게요. 먹었니? 기대할게요.
아유, 뭘 해도 돼.
<laughs>
가시죠.
몇 등 하셨죠? 4등 하셨나요?
원하던 4등이에요.
이거 들어줘 좀.
뭐예요? 뭐예요?
누구 건지 모르겠지만.
커피 머신.
오,
200가야?
제일 크죠, 우리?
짱이다.
제일 큰 거 받고 싶었거든.
아, 일부러 그래서 4등 했다.
그래서 4등 한 거예요.
먹고 먹어.
너무 가까이 있는 건데요? 만족해?